안녕하세요, 레이지니입니다. 오늘은 보드게임 아레나라고 하는 온라인 사이트에서 제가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인 킹도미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들어가서 플레이를 누르고 테이블을 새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게임 모드를 정해요. 테이블 설정인데 저는 학습 모드는 필요 없으니까 일반 모드로 가고요. 그 다음에 게임 속도는 실시간으로 보통 스피드로 할게요. 선 기반은 여러 날에 걸쳐서 하는 게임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심성이라고 하는 게 성이 중앙에 있으면 플러스 10점 주는 옵션이고, 타일 빠진 게 없으면은 플러스 5점, 그리고 7 곱하기 7로 게임을 하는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플레이 인원을 2명까지만 할 수 있게 2인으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방을 만듭니다. 방 만들기. 아, 들어왔네요. 어느 나라 사람이지? 헝가리 사람이네. 네. 그러면은 스타트. 스타트를 누르면 이렇게 대기가 뜨고 모두 오케이 하면은 화면이 바뀝니다. 자, 상대방이 먼저 타일을 저걸 먹는 걸 골랐고요. 선이 하나 고르고 후공이 두 개를 고르고 다시 선이 하나를 고릅니다. 저는 뭐 왕관 두 개를 고를게요. 이 다음부터는 이 타일을 자기 성에 배치하고, 지금 배치했죠? 그 다음에 새로운 타일을 골라요. 그 다음에 또 이 사람 차례죠. 오케이. 그럼 제 차례인데 요 타일을 어떻게 배치할까? 돌려서 이렇게 배치해 볼게요. 이렇게 배치를 하고 타일은 여기로 가고, 다 선정해 버렸네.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잠깐 타일 종류 좀 볼게요. 게임에 쓰는 타일 종류인데 숲이랑 들판은 같이 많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숲과 들판은 이왕에 같이 갈 수 있도록 조금 이렇게, 오케이, 결정. 자, 다음. 아, 선이 자꾸 잡혀가지고, 지금 선을 잡은 사람들은 위에 있는 타일을 골랐다는 얘기인데, 위에 타일들은 보통 왕관이 잘 없어요. 아래쪽에 왕관이 많죠. 오호, 재밌게 타일을 만드네요. 왕관 먹을 생각이 없나? 아, 근데 지금 왕관이 너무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건 그래. 게임에서 타일을 다시 보면은 타일이 늪이랑 광산은 몇 개 없어요. 초원도 몇 개 없죠. 들판, 숲, 바다가 제일 많아요. 타일 수가 20개가 넘죠. 저는 요 숲 타일을 여기 왕관에 붙여야 되는데 바다를 어느 쪽으로 가면 좋을까? 바다를 얘가 먹었네. 그럼 요거를 제가 먹으면은 여기다가 붙일 테고, 그럼 여기 붙여지니까 얘는 돌려서 요렇게, 아닌가? 이렇게 해보죠. 이렇게 하고 여기 놓고 얘는 돌려서 이렇게 똑같은 것끼리 붙이고, 얘는 여기 붙일 거예요. 아, 광산 두 개가 빠방 나왔네요. 광산은 왕관이 10개 있는 왕관이 제일 많은 타일이긴 한데 전체 타일 개수가 워낙 작아요. 점수가 현재 저는 왕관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9점이죠. 늪이 2점, 들판이 3점, 숲이 왕관 2개에 2칸이니까 곱하기 해가지고 4점. 와, 쟤는 영토를 완전 예쁘게 예쁘게 만들었네. 이렇게 얘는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일단 이렇게 하고, 바다, 광산. 일단 바다랑 숲은 먹어야 되고, 아닌가? 아, 이게 나왔나? 왕관 두 개가 나왔나? 에이, 그냥 지나갔어. 그래서 숲과 바다 동시에 주면 안 돼. 이 녀석 어디에 질까요? 늪 쪽에 놔야 될 것 같아요. 늪이 광산이랑 늪, 광산 타일이 두 개. 아, 그거 다 나왔네? 나머지는 그러면은 밀밭과 된다는 얘기인데, 밀밭이랑 광산만 나왔다. 오케이, 그럴 줄 알았어. 그러면 얘는 조금 다른 생각으로, 아, 아니야. 일단 이렇게. 밀밭. 쟤는 근데 왕관이 하나밖에 없는데 쟤는 왕관 안 먹을 생각인가? 먹지 말라죠. 지금 숲을 지금 쭉쭉 키우고 있는데 쟤는 숲 왕관을 다 뺏어 먹어야겠네. 숲 왕관이 몇 개지? 숲 왕관이 6개. 제가 2개 먹었으니까. 아, 저 바다는 요 타일은 여기다가 똑같이 또 바다와 숲이 만나게 붙일 거고, 광산은 이쪽에다 붙여서, 이건 뭐 정해졌고, 광산이 낫겠죠. 이렇게 해야지 그래도 늪도 붙일 수 있고 광산도 붙일 수 있고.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유동성이 떨어지는데, 늪 타일이 그냥 이어지는 게 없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하죠. 그 다음에 평원을 하느냐 바다를 하느냐인데, 바다가 낫지 않을까요? 아직 바다가 많이 안 나왔어. 그리고 먼저 하니까 타일 고르는 우선권도 있고, 상대방은 저거 성에 붙여야겠네요. 늪도 광산도 처음이니까. 얘 완전 빅픽처로 가는데? 예쁘게 지는 거 봐라. 오케이. 그러면은 밀밭과 숲 둘 중에 하나 줘야 되는데 밀밭은 주지 뭐. 일단 바다를 여기다가 예쁘게 예쁘게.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끝나네. 끝난다. 아, 끝나는 건 좀 싫은데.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이렇게 하고 요 숲은 먹어야 돼. 요 숲 들판은 여기다가 배치하면 되고, 밀 왕관은 줘야죠 뭐. 아마 이거 두 개 먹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쪽에다 붙여야겠다. 바다를. 숲과 밀을 이쪽으로 붙이면은 이쪽에 밀 많으면 오케이.
이 사람도 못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지금 왕관만 나와라 나와라 하면서 지금 선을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평원은 왕관 2개짜리가 막 있기 때문에, 들판은 근데 왕관이 지금 이미 3개가 나왔죠. 들판에 아마 왕관이 5개 있을 건 텐데. 오, 선잡기로 했다. 왕관 하나 포기하고, 뭐 제가 감사하니까 얘를 이렇게 하면은 숲을 막아요. 근데 저 숲 저걸 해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평원 얘를 여기 위에 붙여야겠다. 광산 2개가 나왔다. 오호, 저걸 제가 막을지. 뭐 어차피 나는 남는 거 가져가야 되니까 선택권이 없고, 제가 어떻게 결정하나 보죠. 숲은 먹을 거예요, 제가. 저한테 안 떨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다랑 광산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들판이 거의 다 나왔어요, 지금. 한 6개 남았나? 9칸 정도 남았네. 오케이. 배치하셨고, 이건 여기 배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하고, 여기. <laughs> 지금 평원의 왕관을 기다리는 것 같은데 평원의 왕관이 지금 안 나오고 있죠. 요거 막고 싶을 텐데 저한테 왕관 2개 주기 싫어가지고. 그치, 그건 막아야지. 얘가 여기 들어올 거예요. 네 번째 타일. 이거 여기 막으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숲을 닫는 게 돼. 이게 최선인가? 전 숲을 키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 바다는 조금, 아, 이게 진짜 골치 아파졌네. 피면 결국에 일로 확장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를 끝내야겠네. 오케이. 그리고 숲을 늘리자. 나머지는 네가 골라라. 늪새 뭐 더 이상 안 나온다고 보고, 저는 그러면 이건 이렇게 왕관 3개짜리 광산이 남아있는데 걔는 그냥 줘버리고, 여기 숲을 이렇게 하고, 아, 이거 어렵다. 밀 왕관을 고르냐 숲 왕관을 고르냐. 저는 숲 왕관을 먹으면은 6점에다가 4점 10점짜리고, 근데 밀이 제가 밀을 챙겨야 되네. 어쩔 수가 없네. 그럼 내가 챙겨야 된다. 숲 하나는 양보하자. 아, 그러면 그냥 아싸리 요 늪은 어차피 거의 끝나서 늪은 이게 다 나왔어요. 늪이 5개, 9개가 나왔잖아.
아, 이거 그냥 여기 붙이고 싶은데 욕심인가? 바다는 욕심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게 좋은가? 이게 좋은가? 아, 이게 낫겠네. 이게 낫네. 어차피 숲의 왕관은 끝난 것 같아요. 숲은 지금 왕관이 5개 나왔기 때문에 숲 왕관은 1개 남았네. 1개. 아, 평원 드디어 왕관이 나왔네. 평원 요거 2개는 제가 막아야 되고, 아, 이거 잘했어. 숲 잘했어. 숲을 여기다가 놓고, 숲은 거의 끝난 것 같아. 얘는 막아야 된다. 이게 거의 한 20점짜리 가치가 있는 녀석이라서 무조건 막아야 되고, 지금 먹어야지 니가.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건 무조건 해야 되고, 얘를 가져간다. 이게 한 14점짜리 요 늪지대가 여기다가 딱 끼워 넣을 거예요. 평원은 여기다 끼워 넣으면서 바다를 이보고, 숲은 더 이상 모으지 않을 거고, 그리고 성이 센터에 있으니까 너도 10점 받을 수 있고. 아, 평원 왕관 2개를 먹긴 먹는구나. 뭐 저 정도는 줘야지. 그래도 바다 왕관은 하나 먹을 수 있고, 아하하, 잘하면 바다 왕관 2개 먹겠는데? 세 번째 타일은 여기 왼쪽 아래 끼워 넣을 거고, 네 번째 타일은 여기 왼쪽 위에 끼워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뭘 줄지 모르겠는데 바다 하나 줄 거니까 바다 하나 먹은 거를 끼워 넣을 거고, 아, 바다 2개 주면 최악이네. 근데 쟤는 요거 하나 왕관 먹어야 되니까 밀 왕관을 먹겠지. 그러면은 바다 둘 중, 아, 요 밀 붙어있는 바다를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숲 붙어있는 바다 아래다 놓고, 얘는 이제 점수가 빵빵 뛸 건데 60, 다음번에 한 20 더 뛰겠지. 여기다가 이걸 놓을 거고, 다시 생각해보자. 내가 요거 2개, 밀을 안 먹었네? 오호. 그럼 요 밀을 제가 먹고, 바다는 여기다 놓을 거고, 그럼 바다 왕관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끝났는데? 바다 왕관 끝났어. 바다랑 숲을 같이 이어지게 하면, 여기, 요 바다 숲을 여기다가 끼우게 하면 좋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걸 놓는 게 맞겠네. 오케이. 이건 정해져 있고. 마지막은, 아, 저게, 그치, 이게 남았지. 왕관 3개짜리. 그 다음에 평원은 제가 하나 먹을 거니까, 밀은 여기다가 놓을 거고, 놓고, 평원은 막아야 돼. 어차피 내 숲은 못 나.
그러면은 저는 요 녀석을 여기다가 아래다 붙이고, 마지막에 이거 먹으면 되지. 응. 아, 아니지. 놓을 수 없게 버려버리고 요걸 먹으면 되겠네. 아, 그거 먹어? 오. 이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요거네. 네, 이건 버려지고. 쟤는 근데 다 채우나? 잠깐만. 제가 지금 요거를, 아씨, 쟤 무조건 다 할 수 있네. 좋겠다. 그러면 내가 좀 쓰는 거 해야지. 할 수 없다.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끝, 끝. 마지막 정리. 선택권도 없으면서 이렇게 망설여. 그렇지. 나는 이걸 여기다가 놓고 얘는 버릴 거야. 이걸로 저는 끝. 저는 완성. 127점에다가 보너스 10점에서 137점. 점수를 해봅시다. 쟤는 110점. 와, 쟤는 꽉 채웠네 그래도. 전 137점. 네. Good game, good game. 어우, 숙련자가 되었습니다. 숙련자가 되었고, 마지막 채팅. Good game. 자, 이렇게 또 한 게임 이겼습니다. 이상 킹도미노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안녕.